틸라피아는 입속에서 새끼를 길러. 네바문의 정원. 기원전 천삼백팔십 년경 영국 박물관. 이 그림은 아주 오래되었어. 지금부터 삼천사백 년쯤 전 이집트의 나일강변 어느 돌무덤에 그려져 있었어. 무덤 속 벽화의 일부분인데 귀퉁이가 잘려나가고 색도 많이 바랬어. 하지만 무덤에 처음 그려졌을 때는 색깔이 화려하고 훨씬 선명했을 거야. 누구의 무덤이냐고? 이집트의 높은 관리였던 네바문이라는 사람의 무덤이야. 그림의 오른쪽 귀퉁이에는 여신이 등장해. 사후세계에서 죽은 자를 맞이하며 물과 양식과 그늘을 제공해주는 여신 누트야. 원래는 여신 앞에 네바문이 그려져 있었는데 떨어져 나가버렸어. 지금은 깨진 벽화의 일부분만이 남아서 영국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어. 고대 이집트 사람들은 죽은 뒤에도 삶이 계속 이어진다고 믿었어. 고인이 내세에서도 현세에서처럼 풍요로운 삶을 이어가기를 바라며 무덤 속의 네바문에 아름다운 정원을 그려준 거야. 네바문은 부유한 귀족이었나 봐. 집에 이렇게 거대한 정원이 있었다니.
그런데 그림이 조금 이상해. 연못은 똑바로 위에서 본 광경인데 물속 오리와 물고기는 옆에서 본 것 같고 아래 위쪽 나무들은 정면에서 본 모습이야. 어라? 연못 왼쪽의 나무들은 옆으로 누웠네? 화가의 눈에 정원이 어떻게 이렇게 보일 수 있담? <laughs> 고대 이집트 화가들이 그림을 너무 못 그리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야. 이집트 화가는 정원이 어떻게 생겼는지, 정원에 진짜로 무엇 무엇이 있는지 정확하게 알려주려고 그림을 그렸어. 어떤 것은 위에서 보아야 잘 보이고, 어떤 것은 옆에서 보아야 잘 보이고, 어떤 것은 앞에서 보아야 제대로 보이잖아. 나무에 가려 오리가 보이지 않으면 어떡해? 물고기가 보이지 않으면 어떡해? 고대 이집트 화가의 그림은 책과 비슷해. 보는 게 아니라 읽어야 한다니까. 하지만 우리 이야기의 주인공은 이집트의 화가도 네바문도 네바문의 정원도 아니고 바로바로 물고기야. 삼천사백 년쯤 전 이집트의 어느 부유한 관리의 정원 연못에서 헤엄치던 연못 속에 삼천사백 년쯤 전 이집트 물고기들이 헤엄치고 있어. 무슨 물고기일까? 연못 속에 커다란 물고기들이 이쪽 저쪽으로 헤엄치고 있어. 연못 위에서 보면 물고기가 헤엄치는 모습이 이렇게 보일 리 없는데도 화가는 마치 물속에 들어가 바로 옆에서 보는 것처럼 물고기들의 모습을 정확하게 그려놓았어. 덕분에 물고기의 이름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데 바로바로 틸라피아야.
이름이 정말 예쁘지? 틸라피아는 이렇게 생겼어. 그림 속 물고기와 닮았어? 닮았어. 틸라피아는 민물고기야. 아프리카와 이스라엘, 나일 삼각주의 따뜻한 민물에 사는데 강물이 바다로 흘러드는 해변가의 물에서도 살아. 틸라피아는 염분이 있는 물에서도 살고 더러운 물에서도 잘 사는 신기한 물고기야. 틸라피아는 몸집이 큰데 그에 비해 입이 작고 뾰족해. 다 자라면 오십 센티미터까지 자라. 네바문의 정원 연못 속의 물고기도 커다란 녀석들이었음에 틀림없어. 화가가 연못 속의 물고기들을 거의 오리와 거위만하게 그려놓았잖아. 틸라피아는 번식력이 아주 강해. 알에서 부화해 사에서 육 개월이면 다 자라서 알을 낳아. 한 번에 백 개에서 이천 개의 알을 낳아. 물고기는 알을 많이 낳는데 아무리 알을 많이 낳아도 어른으로 자랄 확률이 너무 적어. 알이 물살에 떠내려가고 작은 물고기들이 먹어버려. 무사히 알에서 깨어나도 치어들이 물고기들에게 잡아먹혀. 틸라피아는 알을 지키는 특별한 비결이 있어. 어미가 입속에 알을 품고 알이 부화하면 새끼들을 입속에서 키워. 틸라피아 어미는 알을 입에 넣고 무리를 떠나 혼자 지내며 알을 부화시켜.
알이 부화할 때까지 아무것도 먹지 않아. 알이 깨어난 뒤에도 십이 일 동안 입속에 넣고 키워. 새끼들을 물속에 풀어놓은 뒤에도 재빠르게 헤엄칠 수 있을 때까지 공동생활을 하며 새끼들을 곁에서 지켜. 적들이 위협해오면 새끼들이 어미의 입속으로 재빨리 도망가. 틸라피아는 원래 머나먼 아프리카의 따뜻한 물에서 사는 열대어인데 얼마 전 우리나라의 경기도 화성, 평택의 황구지천과 낙동강에서도 발견되었어. 어떻게 된 거야? 천구백오십오 년 우리나라에 처음 양식용으로 들여와 전국의 양식장으로 옮겨졌는데 양식장을 탈출한 녀석들이 살아남은 거야. 그럴 리가. 학자들도 깜짝 놀랐어. 틸라피아는 십칠에서 삼십오 도의 따뜻한 물에 살기 때문에 수온이 십 도 아래로 내려가면 죽어. 학자들은 틸라피아가 양식장을 탈출해도 우리나라의 겨울을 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 그런데 공장 주변의 하천에서 틸라피아가 발견된 거야. 공장에서 사용한 따뜻한 물이 일 년 내내 흘러나왔기 때문이야. 틸라피아는 물풀과 작은 물속 생물을 아무 것이나 먹는 잡식성이야. 키우기 쉽고 번식을 잘하고 물고기 맛이 좋은 데다 영양도 풍부해서 세계 여러 나라에서 틸라피아를 들여와 양식하는데 양식장에서 탈출하면 자연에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 토종 물고기를 몰아내고 생태계 질서를 어지럽힐지도 몰라.
틸라피아는 세계 자연보전연맹에서 뽑은 최악의 외래종 백 종에 선정되었어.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토종 물고기를 몰아냈다는 보고는 없지만 왕성한 번식력으로 우리나라의 수온에 적응해서 언제 위협적인 외래종으로 변할지 몰라. 불명예스럽게도 틸라피아는 우리나라에서는 역돔이라는 이름을 얻었어. 틸라피아는 우리나라의 감성돔과 아주 비슷하게 생겼는데 상인들이 시장과 식당에서 틸라피아를 비싼 감성돔으로 속여서 팔기도 하기 때문이야.